안녕하세요, 골다방 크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창원 가고 있는데 지금 둘만 가고 있어요.
맞아요.
제가 지금 부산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그래서 솔직히 또 창원 내려가려니까 못 내려가겠는 거야. 너무 힘든 거야. 하늘아, 너 가면 나 갈게 이랬는데 팀장이 안 가시면 저 혼자라도 가겠습니다.
그렇죠. 거의 이제 내년에 1부인데 이제 2부 마지막 원정 정도는 와야죠. <laughs>
의기양양하다. <laughs> 아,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창원.
제가 창원을 인생에서 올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은데 멀어서 여기를 올해만 두 번을 왔네요. 까딱하다가 승격 못하면 내년에도 또 와야 되는데.
아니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내년엔 울산 갈 생각, 포항 갈 생각.
<laughs> 아유, 지난번도 경기 끝나고 비 쏟아졌는데 막 번개치고.
<laughs>
최성곤 나왔네? 고종현이다. 약간
오늘 약간 공격적으로 가겠다 그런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어. <laughs> 왜 이러는지 난 잘 모르겠어. 어떻게 오늘 몇 대 몇 갈 것 같아?
오늘 2대1이죠. 깔끔하게 2대1.
웬일로 오늘 이긴다 그러냐? 느낌이 안 나 왜?
자, 오늘 약간 파울리뉴가 한 골 해주지 않을까.
나도 오늘 파울리뉴 믿고 있어. 오늘 브라질 국기 챙겨왔으니까.
파울리뉴. 전반 파울리뉴, 후반 김현. 딱 완벽한
아, 김현이 안 나왔구나.
후보예요, 오늘.
아쉽네. 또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아, 방금 어제 오셨다고 그러네요.
네, 저는 어제 왔습니다. 너무 멀어가지고 어제 연차 쓰고 어제 도착했습니다.
연차를 수원을 위해서만 쓰시는 거 아닌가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맞아요. 지금 이제 연차가 없습니다. 마지막 저희 평일 경기까지 10월 30일까지 연차 다 올려놔가지고 더 이상은 연차가 없습니다.
연차는 없어. <laughs> 아니, 이게 사실상 올해 마지막 장거리 원정이잖아요. 그죠?
그쵸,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우리도 사생결단으로 왔고, 지난번에 부산전도 갔다 오셨잖아요.
네, 갔다 왔습니다.
아, 그런 뭐 이런 말 좀 그렇죠. 개똥 같은 경기 보고도 <laughs> 무슨 심정으로 오셨습니까?
저 지난 부산전 경기 끝나고 올 시즌 처음으로 현타가 엄청 크게 왔어요. 엄청 크게 와서 네, 이게 그래서 오늘 사실은 창원을 오고 싶지 않을 정도로 너무 현타가 많이 왔었는데 그래도 한번 김현 선수 인터뷰 기사 보고 조금 희망을 갖고 한 번 더 와보자 해서 왔습니다.
언해비? 맞아. 뭐라고 하던가요?
그냥 뭐 전투력을 더 올려야 된다, 이대로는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의 기사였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김현 선수의 그런 그 파이팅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김현 선수가 그 경기 중에 좀 욕을 하는 장면이 <laughs> 있었어요.
팟캐스트에서 얘기 한번 했어요. <laughs> 입모양 유심히 봐야 된다고.
네네. 그거에 사실은 저는 너무 딱 그래 이거야, 맞아요, 이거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더 파이팅 되잖아요, 이것 때문에.
네.
아, 입모양 찾아봐야겠다, 자료 화면으로. <laughs> 강릉에서 오셨어요, 강릉에서.
네.
또 오늘 또 주무셔야 돼. 2박 3일을 태웠단 말이에요, 이 창원 원정에.
호텔비도 비싸요.
그러니까 한 경기 치르는 그 부대값이, 부대 비용이 엄청난 겁니다, 진짜 여러분.
주말이라. <laughs> 엄청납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힘들게 왔으니까 여기 창원을 불지옥으로 만들어 놓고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불바다를 만들어 놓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수원의 12번째 언제나 우리가 널 지킨다. 수원 그 두 글자를 쉬지 않는 가슴 속에 새긴다. 오알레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오알레 알레 오알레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오알레 알레 오. 아, 형 키가 커가지고. <laughs> 아, 예, 카메라 올게. 또 부산에서 저희 백반기행 찍으셨던 또 준영 형님 만났습니다. 또 창원 옆이잖아요, 옆이잖아.
아, 바로 옆 동네죠. 아, 집에서 한 20분 거리.
오늘 어때 보이세요?
아, 상당히 텐션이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요일 날 경기 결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필이면 그 팀이 부산입니다.
아,
부산입니다, 형님. 네, 까리하네. <laughs> 텐션 많이 떨어졌어도 또 힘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힘내야 되죠. 힘내고, 또 이번 또 2시간 뒤에 또 경기 결과 후에 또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웃으면서 저희 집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죠. 상당히 다 멀리 오셨으니까 이기고 가야죠. 그게 최고의 선물인 것 같습니다.
당일치기입니다, 저희.
아, 저도 당일치기입니다.
여기, 아, 옆 동네잖아요. 저 여기 4시간 걸려서 오고 여기 4시간 체류하고 다시 4시간 걸려 가야 돼.
20, 저는 20분.
네, 아무튼 저희 응원 열심히 하고 꼭 승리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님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파이팅!
화이팅!
샤!
고등학교까지 부산에서 나왔고요. 그다음에 대학교를 강원도로 갔고.
부럽다.
네, 두 분 다 사투리를 그렇게 막 많이 쓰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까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까는 것 같은데?
<laughs> 들켰네요. <laughs>
<laughs> 갑자기 분위기 좋아.
아, 내가 부산 사투리 좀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돼.
근데 쉬워요.
안 되는데 어려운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약간 그게 있어요. 대구는 끝을 내리면 되고 부산은 끝은 올리면 돼요.
약간 화난 톤으로.
내리면은 밥 먹었나?
밥 묵었나?
밥 먹었나? 부산은
밥 묵었나? 이렇게 올리면 돼요 그냥.
밥 먹나 이런 식으로. 밥 먹나 이런 식으로.
이 차이가 뭐지 모르겠네.
그래서 그거 진짜 싫어요. 대구랑 부산이랑 비교하는 거. 둘이 사투리 똑같지 않니?
아니 같은 경상도 아니냐고.
달라요.
달라.
죄송합니다.
울산에도 다르고 진주도 다르고.
제 생각이 좀. 알레 수원 블루에 수원 블루에 수원 알레.
병원을 가세요. 병원.
음이 높아. 이 목이 아파와. 1년 두 번 정도 그러니까 근데
갔다 코어 갔다 오세요. 코어 한번 다녀와 보세요. 아이, 코어도 안 가시고 맨날 빨개서.
수원 알레 수원 블루에 수원 블루에 수원 알레 수원 블루에 수원 블루에 수원.
여기서 얘기했는데 헤드셋 가면 저거 한다고. 물구나무 서기 한다고.
아, 물구나무 선다고.
여기서 했잖아요. 여기서. 아, 블리츠가 히트를 한다면 물구나무 서겠습니다.
진짜 되면 어떡할라.
저는 오늘 모임 사람 문도 그랬어요.
진짜
오늘 하죠? 갑니다. 물구나무 서서 갈게요. 왜 말을 하냐? 할 수가 없어요.
신뢰도가
또 실책했어 또. 아, 가! 절로 가! 절로 가! 저 박동진 저 또 가버렸네 또. 저희 팟캐스트에서 패널분들이 오늘 경기 무실점 할 거라 그랬거든요.
다 추갈못이에요.
12분 만에.
아이, 그분들 밀리치 잘한다, 김지호 못한다. 아유, 추갈못이에요. 버너스님 김지호 못한다고 하셨잖아요. 김지호 못한다고 하셨는데 말 바꾸셨죠? 밀리치 잘한다면서요? 말 바꾸셨죠? <laughs>
아, 맞아. 이런 거를 쉽게 내주면 안 되잖아. 우리 그 선발 명단 보고 걱정했던 게 우려가 기우이길 바랬는데, 아, 어려운데? 지금 경기 씹어먹는 것도 아니고 밀리고 있어.
오늘 전술이 뭘 보여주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그냥 솔직해서 동호회 축구차로 온 것 같아요.
정말 하늘씨는 뭔 죄예요?
아니, 날 데리고 왔다니까. 나 오늘 안 올라 그랬어.
아니 그게 아니라 한 학기에 한 학기부터 보신 거 아니야. 작년에 입덕이잖아요. 맨 처음 데리고 온 거 형님이 데리고 온 거잖아요. 여기다가 성과금 요청을 해. <laughs> 월급에서 나눠서 아 나 저기 수원삼성 팬 됐으니. <laughs>
재용이 형한테 청구해.
아, 알겠습니다.
아니
이거 유명해요. 만들었잖아, 부산에서.
모르겠는데 캔으로 주시길래 오늘 경기 지면 한번 던져볼까 고민 중입니다. <laughs> 아, 지미스님이 사주신 맥주.
걷다가 <laughs> 저 직원분한테 이거 던져도 돼요? <laughs> 이러고 있어.
아니 빅버드에서는, 그러니까 빅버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큰일 나, 이렇게 주면 따로 주잖아.
아니 빅버드는 항상 일반 음료수도 물 뚜껑 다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사과향, 과일향이 좀 많이 나고요.
에일인가?
에일인 거, 에일이에요. 에일 같아요.
에일. 장미꽃.
장미꽃 느낌보다는 살짝 사과향, 과일향이 많이 상큼한 맥주.
사과야? 도수가 3.5.
3.5%.
아, 이거 맥주 아니야. 3.5.
한번 앞으로 오시죠.
<laughs>
이걸로 달려보시죠. <laughs> 아니 오늘 앞으로 참석해달라고 요청을 해야 되는데, 아니 알고 보니 주차하신 곳 저희 식당 바로 앞에다 주차하셨는데 왜 전화를 안 하셨냐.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늦게 왔어요. 죄송합니다. 아, 몰랐지.
경남이 준비해온 전술에 우리가 요리를 당했다. 요즘에 흑백 뭐 요리사 뭐 유행하잖아요.
흑백 요리사.
눈을 가리고 먹어도 아 오늘 경기는 경남이 잘했다.
그 맛이다. 아.
경남이 잘했다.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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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올레 올레 올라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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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백적의 챔피언 어디라도 꿈속이라도 널 따라가. 레 올레 올라. 네. 아, 청백적의 챔피언. 아! 아! 시즌 10호 헤딩. <laughs> 뮤리치! 뮤리치! 1대1 치고 판단 빨리 해! 좋아! 아!
<laughs> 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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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씨, 이게 스트라이커다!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 수원 언제나 우린 너와 함께! 야, 15분 남았어. 오케이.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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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승리를 향해 가자. 로맨틱한 두 시간을 쏘나요. 오! 아! 힘을 내라 수원! 힘을 내라 수원! 힘을 내라 수원! 아,
하나은행 K리그 2024 경남FC와 수원삼성 블루윙즈 경기. 현재 경남방송의 영상 중계 당첨자가 안내되고 있습니다. 선산을 중앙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수원의 모습을 보여준 우리 선산의 팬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수원!
1점!
수원! 수원!
뭐 지금 솔직히 마음 내려놔서, 예, 마음 내려놓고 편안하게 보려고.
차라리 겨울 빌드업하고 내년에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어가세요. 네. 맛있다. 이리 올라보자.
안 갈라고요.
왜?
안 갈 거예요.
야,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가겠습니다.
정말. 아우.
아, 근데 안 가고 싶은 마음이 참 전반전 처참하고 후반전에 아 이게 수원이지 했는데 역전 못하고 복잡합니다.
예, 제가 원래 창원 안 올라 그랬어요, 진짜. 괜히 왔다는 <laughs> 생각이 살짝 드는데. 얘가 오라 그래서 왔어요, 진짜.
거기말. 거기말.
근데, 아니, 진짜. 야, 덕분에 왔는데, 나보고 안양 때 자기 안 갈 거래. 이게 말이 됩니까?
거기말. 거기말. 거기말 이기가.
안양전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양은 제가 <laughs> 이렇게.
저 칩톱 수사 갈 겁니다.
미국에서 뵐게요.
네. 네, 이제 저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새벽 2시 한 15분 정도 됐는데, 또 엄청 피곤하네요. 저 목소리도 다 갔고, 어느 정도 피곤하다고 느끼냐면, 그 온몸에 있는 모든 세포가 정말 찢어질 듯한, 제 지금 안에 있는 장기가 찢어질 듯할 정도로 엄청 지금 피곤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올라오면서 그렇게 피곤한데도 잠이 안 오더라고요. 뭐 운전한 것도 있었지만 계속 좀 여러 가지 좀 생각이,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어야 될까. 지금 잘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한데 전 지금 들어가가지고 또 저희 팟캐스트 그 대본을 쓸 겁니다. 그냥 스킵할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올라오는 길에 제 심정이, 제 마음이 정말 시궁창 같았거든요. 근데 그렇다라고 말을 할 수 없는 거예요. 뭐 보고 계시는 여러분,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또 함께했던 동료들 그 끝나고 얼굴 보면서 인사하고 하는데 그 자체가 위안이 됐었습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저는 올라가서 팟캐스트 대본 쓸 거고, 그러니까 저는 제 할 일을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로 인해서 남은 경기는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우리가? 남은 경기는 우리가 시원하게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또 우리 골다방 크루들은 저희가 해야 할 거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저희 할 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해야 할 거 계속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멀고도 험난한 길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 할 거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저희 할 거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골다방 크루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